이천이십오 년 구월 오십팔 년 개띠생에게는 평안과 지혜가 깊어지는 달이 찾아옵니다. 삶의 무거운 짐이 조금씩 가벼워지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빛이 퍼져나가는 듯한 기운이 느껴집니다. 누구나 겪는 걱정과 어려움에도 스스로를 믿고 한 걸음씩 나아가는 힘이 생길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그 힘을 키우는 지혜와 길한 기운을 더욱 넉넉히 받는 법을 쉽고 자세히 나누어 드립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며 긍정의 기운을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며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그럼 오십팔 년생 개띠의 구월 운의 전체 흐름부터 전해드립니다. 구월엔 흙의 기운이 중심을 이루어 안정과 변화 사이에서 조화를 이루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개띠가 가진 충직함과 성실함이 빛을 발하며 평소 내면에 품어왔던 지혜와 인내가 세상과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운세가 펼쳐집니다. 개띠의 성품은 본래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강인함을 지녔으나 이번 달은 그 기운이 부드럽게 흐르면서 주위와의 협력과 화합이 더욱 중요해지는 때입니다. 사주의 땅 기운과 조화를 이루는 달의 기운이 개띠의 경계심을 잠시 내려놓고 더욱 큰 마음으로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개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과의 신뢰가 깊어지고 협력의 에너지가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개띠가 가진 진솔함과 책임감이 자연스럽게 인정받아 가족과 친구, 동료들 사이에서 중심 역할을 할 수 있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상생의 흐름이 왕성하여 평소 차분한 마음이 더욱 단단해지고 새로운 기회가 들어오는 문이 열리니 이것을 마음껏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이유로 구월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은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꼭 필요한 순간에 자신의 진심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는 수행처럼 솔직한 마음을 표현할 때 복덕이 쌓이고 주변과의 관계도 깊어지는 법입니다. 또 다른 중요한 실천은 오래된 관계나 미뤄왔던 일을 적극적으로 돌보는 것입니다. 기운이 탄탄해지는 시기의 이치와 맞물려 안정된 삶을 만드는 바탕이 됩니다. 이번 달 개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뜻밖의 도움이나 귀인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과거의 정성과 노력 그리고 성실한 마음이 하늘의 가피를 받아 나타나는 영향입니다. 특히 자신의 운명을 인지하고 순리에 따르는 사람일수록 이러한 기운을 크게 체감할 것입니다.
이런 좋은 기운은 자신만의 속도로 꾸준히 걸어온 사람에게 큰 결실과 함께 마음의 평안까지 안겨줍니다. 구월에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바로 주변과의 소통 기회입니다. 사주팔자의 원리에 따르면 이달 오행의 균형이 무르익으며 타인과의 관계 강화가 복을 부른다고 하니 혼자만의 생각에 머무르지 말고 작은 인연에도 감사함을 표현해야 합니다. 이 기회를 놓치면 앞으로 돌아오기 어려운 인연이 될 수 있으니 마음을 열고 긍정의 마음으로 덮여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은 지나친 고집과 완고함에 잠시 자비를 베푸는 것입니다. 뛰는 대로 자신의 뜻을 굳게 세우는데 이달에는 그것이 주변과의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으나 불교의 가르침처럼 마음을 내려놓고 상대를 이해하려는 자세가 더욱 큰 행복과 기회를 가져옵니다. 모든 일은 인연의 법칙에 따라 흐르니 이 달을 지혜롭게 보내는 것만이 삶의 큰 축복임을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오십팔 년생 개띠의 구월 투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구월은 을사년과 을유월의 에너지가 어우러지면서 조심스러우면서도 새로운 시도를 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개띠는 성실하고 옳고 바름을 중시하는 성격이기에 이번 달의 변화가 더 큰 의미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또한 사주팔자의 흐름에서는 흙과 금의 기운이 주로 자리하여 현실적인 판단과 신중한 선택이 중요한 때입니다. 이 두 기운은 투자에 있어서 안정적인 기반과 실속을 챙기라는 뜻을 전합니다. 개띠에게 이번 달은 근면함과 세심함으로 투자처를 탐색하고 급하지 않게 기회를 만들어 가야 하는 시기입니다. 또한 과유불급이라는 옛말처럼 무리하게 나서기보다 천천히 정성을 들이는 것이 더욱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구월에 개띠가 가지는 좋은 점은 신뢰와 충성심이 중요한 덕목으로 작용하여 주변으로부터 든든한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좋은 사람들과 연결되어 투자의 기초를 다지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 시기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고 투자 계획을 치밀하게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섣부른 판단보다 신중하게 한 걸음씩 내딛는 것이 결국은 탄탄한 미래를 만드는 밑거름이 됩니다. 구월에 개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사람으로부터 귀한 정보나 도움을 받는 일입니다. 이러한 인연은 불교에서 말하는 인연법처럼 때가 되어 자연스레 다가오는 배려의 손길이며 재운에 있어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자신이 쌓아놓은 작은 성과가 빛을 발하며 주변에 인정받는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갑작스러운 새로운 인연과 기회가 찾아오는 순간입니다. 이 신호가 오면 마음을 열고 유연하게 대처해야 하는데 불교에서는 인연의 소중함을 강조하며 이런 기회를 통해 큰 복이 열린다고 합니다. 이와 반대로 조심해야 할 일은 너무 자신의 판단에 집착하여 주변의 조언을 외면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처럼 불안정한 길로 이끌 수 있으니 항상 겸손한 자세로 주변의 흐름을 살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제 오십팔 년생 개띠의 구월 금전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구월은 을유월로 말의 기운이 차분하고 신중한 성격을 띠고 있어 개띠에게는 한층 안정된 재물운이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무술년생 개띠는 대체로 진실되고 인내심이 강한 분들이시니 이번 달은 꾸준히 해온 노력의 결실을 차분히 거둘 수 있는 좋은 때가 될 것입니다. 말의 기운과 개띠의 성격이 잘 어우러져 필요 없는 지출은 줄이고 실속 있는 계획으로 금전 관리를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특히 일상에서 돈의 흐름을 잘 살피고 작은 기회라도 놓치지 않는 자세가 재물운을 더욱 크게 불러옵니다. 이번 달 개띠에게 특별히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과의 신뢰가 돈독해지며 재정적인 도움이나 협력이 자연스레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는 개띠가 가진 성실함과 충직함이 사람들에게 전해져 자연스레 복이 쌓이는 결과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을유월의 차분한 기운이 개띠의 활발한 성격을 적절히 조율해 주어 무리하지 않고도 좋은 성과를 올릴 수 있는 기운을 만들어줍니다. 마음을 조금만 비우고 상대의 이야기에 귀 기울인다면 좋은 정보와 인연이 따라오는 달입니다. 구월에는 꼭 자신의 가계부나 재정 상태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이는 을유월의 기운이 정리와 정돈을 좋아하기 때문이며 재물의 흐름도 그렇게 다스려야 안정됩니다. 천천히 숨 고르듯 수입과 지출을 살피는 습관이 큰 재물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또한 미뤄두었던 금전 관련 일이나 서류 정리 같은 것도 이 시기에 해두면 차후에 더 큰 복으로 돌아오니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차분히 집중하는 것이 이달의 키포인트입니다. 이 시기 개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 중 하나는 오랜 시간 기다려온 금전적인 기회가 현실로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그간의 노력과 인내가 쌓이며 재물이 들어오는 문이 열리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신뢰관계가 재정적인 협력이나 투자로 연결되기도 하니 마음을 열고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면 더욱 좋겠습니다. 이 기운은 부처님의 자비처럼 부드럽고도 강하게 적절한 시기에 찾아오는 것임을 잊지 마세요. 특히 이번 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대비 예상치 못한 도움이나 조언이 찾아오는 순간입니다. 누군가가 선뜻 재물에 관한 조언을 해주거나 뜻밖의 선물이나 혜택이 있을 때 반드시 귀 기울여야 합니다. 유월의 달빛처럼 은은하지만 분명한 이 신호는 부처님의 지혜가 내려오는 것과 같아 잘 따르고 실행하면 큰 재물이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는 자신감을 가지고 부드럽게 기운을 받으시기를 권합니다. 조심해야 할 것은 지나친 욕심이나 조급함으로 인해 주변과 충돌하는 일이 생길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달의 기운은 평화를 원하고 개띠의 충직함이 때로는 지나친 고집으로 해석될 수 있으니 마음의 여유를 잃지 말아야 합니다. 스님께서 늘 말씀드리듯 재물은 인연 따라오고 인연은 마음 따라오니 마음밭을 평화롭게 가꾸는 것이 결국 큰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그러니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잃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오십팔 년생 개띠의 구월 운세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을사년과 을유월의 바람이 함께 어우러진 이달은 개띠분들에게 새로운 발걸음을 내딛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을이라는 물의 기운과 유라는 금의 기운이 만나 조화를 이루면서 이분들의 성실함과 정직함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개띠 분들의 성품 자체가 충직하고 믿음직하여 이번 달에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가 깊어지고 자연스레 좋은 기운이 모이는 때입니다. 또한 이달은 겸손과 근면의 덕목이 더해져 평소 미뤄왔던 일들이 술술 풀리며 작은 성취감도 맛볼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개띠에게 강한 금의 기운이 돕는 시기라서 금전적 흐름도 안정되고 꾸준한 노력의 대가가 보답으로 돌아오는 시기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에 꼭 해야 할 일은 자신의 건강을 챙기면서도 새로운 지식이나 기술을 배우는데 시간을 투자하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스승을 만나거나 뜻깊은 책을 읽는 일로 마음의 평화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평소 지나쳤던 자기 자신에 대한 돌봄을 소홀히 하지 마시고 조용한 산사에 앉아 내면의 소리를 듣는 시간을 마련해 보시길 권합니다. 구월에는 개띠분들에게 뜻밖의 좋은 소식이 찾아올 수 있는데 그 소식은 오랜 기간 기다려온 일이 결실을 맺거나 잃었던 인연이 다시금 가까워지는 형태로 올 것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을유월의 중용의 기운이 강해져 천천히 그러나 분명히 행운의 마중물을 내려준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모두가 찾는 대박 신호라면 주변에 갑자기 찾는 이가 늘거나 뜻밖의 금전 기능이나 기회가 찾아오는 경우입니다. 이때는 주저하지 마시고 진심으로 마음을 열어 주변과 함께하면 크나큰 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한편 을사년과 을유월에 중첩된 물과 금의 기운이 지나치게 흐르지 않도록 내면의 평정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마음이 흔들려 불안함이 찾아올 수 있는데 이런 때일수록 차분한 마음으로 명상과 호흡에 힘쓰면 좋은 기운이 더욱 쉽게 붙게 됩니다. 걱정은 잠시 내려놓고 나를 믿고 따르는 이들을 위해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이 하늘의 뜻과도 부합합니다. 마지막으로 오십팔 년생 개띠의 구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을사년과 을유월의 조합은 나무와 금의 기운이 만나 나무와 서로를 돕기도 하고 도전하기도 하는 변화의 시기입니다. 오십팔 년 개띠의 생명 에너지는 이 시기 금의 기운과 맞닿아 있어 고요한 강물처럼 내면의 힘이 서서히 힘차게 흐르기 시작합니다. 나무는 금에 의해 다듬어지고 금은 나무의 따뜻함에 조금씩 녹아내리듯 이달 개띠에게는 자신을 다시 살피고 가꾸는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달의 개띠가 가진 성실함과 꾸준함은 주변에 신뢰를 쌓아 마치 부처님께서 무심한 듯 하지만 깊은 자비로 마음을 돌보듯 타인에게도 자연스레 존경을 받게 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구월 개띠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은 본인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지나쳤던 건강이나 가족관계에 정성을 들이는 것입니다. 이것이 후에 큰 복을 불러올 초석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몸과 마음을 위한 작은 수행이라 할 수 있는 꾸준한 명상이나 걷기 같은 자비로운 행위가 평온과 좋은 운을 불러오는 길임을 기억하세요. 이번 달 개띠에게는 뜻밖의 도움과 행운이 따라 어려웠던 문제들이 마치 연꽃이 진흙 속에서 피어나듯 새롭게 해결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특히 오래전부터 꿈꾸던 일이 결실을 맺거나 간절히 원하던 관계에서 화합의 빛이 비출 수 있습니다. 이러한 좋은 소식이 오면 겸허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꾸준히 정진하는 태도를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이달에 감당하기 벅찬 큰 기회나 변화가 찾아온다면 그것이 바로 인생의 전환점임을 깨닫고 두려움 대신 감사와 기쁨을 선택하길 바랍니다. 또한 이 시기에 놓치면 안 될 대박 신호는 의외의 금전운이나 직장 내 뜻밖의 승진 혹은 인연이 될 좋은 사람과의 만남입니다. 이 기회를 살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 성실하고 꾸준한 자세로 매사에 임하는 것이며 그 기운이 내면을 넘어 주위로 널리 퍼져 많은 이에게 이로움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그러나 조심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을유월의 강한 기운이 때로는 마음을 급하게 만들 수 있으니 급한 판단보다는 한 걸음 물러서서 깊은 숨을 고르고 지혜롭게 상황을 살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변덕스러운 기운에 이끌려 불필요한 다툼이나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주변과의 소통에 정성을 기울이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마음이 번잡할 때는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고요한 마음으로 돌아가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는 것만이 길을 밝히는 등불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